아이들 키를 크게 키우기 위해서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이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 말은 식물성 식품만 먹어가지고는 아이들 키가 작아진다, 이렇게 오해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동물성 식품을 먹으면은 키가 식물성 식품을 먹는 아이들보다 더 커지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을 때 얻는 득보다도 손해가 더 크다 하는 것은 모르고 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키에 있지 않습니다. 인격에 있습니다. 지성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건강해야 됩니다. 키는 큰데 병이 있으면은 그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 다 나름대로의 적당한 사이즈가 있습니다. 동물들도 보면 다 그렇잖아요. 덩치가 큰 것도 있고 덩치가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래 사람다운 사이즈가 있습니다. 지금은요, 사람다운 사이즈 이상으로 많이 큽니다. 커져 있고요. 또 그것을 그렇게 돼야 된다고 잘못 알고 그렇게 자꾸 따라합니다. 사람 키를 키우는 것은 두 가지를 하면은 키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키를 키우게 하는 것은 동물성 식품을 먹는 겁니다. 동물성 식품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요. 단백질은 키를 키우게 하는, 성장을 촉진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어른은 안 먹는다 그래도 어린아이들은 먹어야 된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성장기, 키가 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백질이 많이 드는 걸 먹으면은 사람 사이즈 이상으로 많이 커집니다. 그 웃자라는 것이죠. 식물을 재배해 보면요, 아주 쉽게 이 원리를 이해를 합니다. 질소 비료를 주면은 식물이 잘 큽니다. 굉장히 커집니다. 질소 비료라는 것은 바로 단백질 비료입니다. 단백질이라는 것은 질소 성분입니다. 그래서 식물에게 질소 비료를 주는 것은 사람에게 단백질을 많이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건 병적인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또 가공식품을 먹으면 키가 많이 커집니다. 가공식품 하는 것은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먹고 싶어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달콤하지요? 부드럽지요? 또 그래서 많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편리합니다. 봉지에 넣어서 파니까요. 많이 먹으면 키는 커집니다. 과거에 우리가 음식이 부족해서 적게 먹던 때에 비해서 지금은 음식을 충분히 남을 정도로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비해서 키가 훨씬 더 커졌죠. 얼마 전에 비해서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쯤 사람들이 키가 더 커졌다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을 것이고요. 자, 그래서 키를 크게 키우는 것은 욕심이고 바람직하지 않고요. 키를 적당하게 키우게 되면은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병이 없어지고요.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어, 식물성 식품만 먹는다고 키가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본래 사람 사이즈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 이것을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본래 더 이보다 더 커야 되는데 식물성 식품만 먹어서 키가 제대로 자라지 않았다가 아니고 본래의 사이즈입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고 가공식품을 먹어서 키가 너무 자란, 병적으로 자란 그런 상태를, 그것이 정상이다, 그게 본래의 모습이라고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아이들은 지금보다는 좀 작아야 됩니다. 현미, 채소, 과일을 먹으면서요. 그러나 병이 없게, 야물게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